안녕하세요 여러분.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주택의 여과과정 이론과 주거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랍니다. 일 번 문제를 풀기 전에 주택의 질적 수준을 판단해서 상향여과인지 하향여과인지를 구분한다고 말씀드렸죠. 고가 저로 바뀌거나 저가 고로 바뀌는 것. 그럼 질적 수준이 올라가는 건 무슨 여과? 상향여과. 떨어지는 건 하향여과였어요. 주택을 지어놓고 그럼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건 주택의 노후화죠. 그럼 자연현상 그대로 내버려뒀을 때 발생하는 건 무슨 여과죠? 노후화니까 하향여과가 기본이겠죠. 상향여과가 그러면 발생하기 위해서는 인위적인 힘이 필요할까요? 수선, 재개발, 재건축 등의 인위적인 힘으로 이루어지는 게 질적 수준의 향상이죠. 상향여과. 그 내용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가주택이 저가주택으로 바뀌는 건 질적 수준의 저하, 무슨 여과? 하향여과예요. 그럼 이번엔 저가주택이 수선, 재개발, 재건축 등을 통해서 고가주택으로 바뀌는 건 상향여과라고 표현했던 거죠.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고가주택에 살고 있던 고소득층 입장에서는 주택이 노후화가 진행되면 신규주택을 원한다고요. 질적 수준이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신규주택으로 옮겨갈 거예요. 고소득층이 옮겨가겠죠. 그러면 고가주택이 비겠네요. 우리 빈집을 뭐라고 했죠? 두 글자 공가라고 했어요. 빌 공자의 집가자. 그럼 이 빈집에 저소층이 밀고 들어와 살겠죠. 저소층이 살았던 주택에는 누가? 급빈층이 이제 물려받아 쓰겠죠. 이게 주택의 하향 여과 과정을 통한 기본적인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높이는 과정이었어요. 이게 기억이 나셔야 되네요. 꼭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 번 주택의 상향 여과는 상위소득계층이 사용하던 기존 주택이 하위소득계층의 사용으로 전환된대요. 그럼 질적수준이 올라갔을까요? 떨어졌을까요? 질적수준이 떨어졌으니까 하위계층이 사용하겠죠. 무슨 여과의 설명이에요? 하향여과잖아요. 그러니까 틀렸네요. 일 번이 틀린 답이죠. 이 번 이제 주거분리의 내용을 봐야 되는데요. 고소득층이 있었어요. 고가주택에 살겠죠. 저소층은 저가주택에 살아요. 그럼 고소득층은 저소층과 어울려 살아준다? 살아주지 않는다 그랬죠. 부의 외부 효과를 차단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소층과 어울려 살아주지 않고 고소층은 고소득층끼리 몰려 살게 돼 있어요. 정의 외부 효과를 추구하기 위해서. 그러면 고소득층의 주거지역이 형성되는 거죠. 저소층은 고소층과 붙어 살고 싶은데 붙여주지 않으니까 자기들끼리 또 몰려 살아요. 이렇게 고소층의 주거지역과 저소득층의 주거지역으로 분리되는 현상을 직주분리라고 한다. 주거분리다. 말 그대로 주거분리죠. 그래서 이 주거분리가 나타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현상은 무슨 효과예요? 얘는 외부 효과였던 거죠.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런데 이때 분명히 주거분리가 나타나지만 경계를 이루고 있는 곳은 나타날 수 있다고 그랬죠. 이 경계 지역에서는 가치가 많이 달라져요? 비슷해져요? 비슷해진다고 얘기했죠? 그럼 높은 건 낮아져야 되고 낮은 건 높아져야 되겠죠. 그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경계지역의 고가주택은 마이너스 낮아져야 되죠. 그럼 얘는 무슨 외부 효과? 부의 외부 효과. 옆에 붙어있는 저가주택의 부의 외부 효과로 다른 고가주택들보다 할인 거래되겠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럼 이제 저가주택에는 플러스를 쳐놓고 플러스는 정이에요. 정의 외부 효과가 발생한 거죠. 경계지역의 저가주택은 옆에 있는 고가주택의 무슨 외부 효과로? 정의 외부 효과로 다른 저가주택들보다 할증 거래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증조할아버지 위가 누구라고 그랬죠? 고조할아버지. 그래서 고저 할아버지를 기억해 두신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런데 이때 경계지역의 고가주택에 노후화가 진행됐을 때 적절한 수선을 해야 되는데 수선 비용보다 이때 가치 상승분이 더 작아져 버리면 수선을 꺼리죠. 그래서 이때 저가주택으로 바뀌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얘를 뭐라고 했죠? 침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침입이 또 계속해서 진행이 돼버리면 고수층의 주거지역 자체가 저수층의 주거지역으로 바뀌어지는 현상이 발생해요. 아예 지역의 성격이 바뀌는. 얘를 뭐라고 했죠? 천이 또는 계승 또는 승계라고 했던 게 기억나시면 돼요. 얘 뒤집으면 승계죠. 주의하실 건 침입은 반드시 계승으로 연결된다 그러면 걔는 X예요. 침입만으로 끝날 수도 있잖아요. 주의를 꼭 해두세요. 그래서 이 번 주거분리는 도시 전체뿐만 아니라 지리적으로 인접한 인근지역, 이게 근린지역, 인근지역 똑같은 표현이에요. 발생할 수 있네요. 삼 번 주거분리는 도시 내에서 소득계층이 분화되어 거주하는 현상을 말한다. 고소득층, 저소득층이 분리됐죠, 지금. 삼 번 침입과 천이현상으로 인해 주거입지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예, 지금 가져올 수 있죠. 오 번 공가의 발생은 빈집은 주택 여과 과정의 중요한 구성 요소다. 다른 집으로 옮겨가서 비지 않으면 좀 더 낮은 지위의 사람이 들어와 살 수가 없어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그 다음 이제 이 번 정보가치 계산 문제가 나옵니다. 그럼 정보가치 계산 문제는 원래는 확불원정대에서 확실성하의 현재가치에서 불확실성하의 현재가치를 구한 다음에 빼줘야 돼요. 확실성하의 현재가치에서 불확실성하의 현재가치를 빼줘야 되는데 그 식을 쫙 정리해서 풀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빠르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 꼭 앞으로 계산 문제가 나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대로 풀어나가는 거예요.
일 년 후 신역사가 들어선다는 정보가 있다. 이 정보의 현재 가치는, 정보의 현재 가치가 이게 정보 가치였죠. 정보 가치는 두 금액의 차익이었습니다. 확실에서 불확실을 빼서 구해요. 그럼 정보 가치가 있다는 얘기는 정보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완전 경쟁, 불완전 경쟁, 불완전 경쟁을 한 것이구나. 이렇게 알아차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우선 문제를 풀면서 주어져 있는 금액 자체가 가치가 몇 년 후 금액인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해요. 일 년 후에 신역사가, 신역사가 들어설 가능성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얘는 현재 백 퍼센트 기준으로 한 번 수익률이 붙은 금액이 주어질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요구 수익률이 십 퍼센트니까 얘는 백십 퍼센트 된 금액이 주어진다고요. 그럼 얘를 현재 가치로 고치기 위해서는 다시 원래 금액으로 되돌아가는, 환원하는, 할인하는 절차가 필요해요. 그래서 곱한 것으로 나눠주면 되는데 만약에 백십 퍼센트가 곱해진 금액이라면 걔는 백십 퍼센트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백십 퍼센트는 일 점 일이죠. 이게 문제를 푼 요령이에요. 그리고 분명히 문제에는 신역사가 들어설 가능성 또는 개발될 가능성을 줄 텐데 이때 우리는 개발될 가능성이 사십 퍼센트면 개발되지 않을 확률이 얼마죠? 육십 퍼센트죠. 그 육십 퍼센트를 뽑아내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 얘를 꼭 뽑아내셔야 됩니다. 몇 년 후인지 판단하시고요. 그때 이 토지의 일 년 후의 예상 가격은 신역사가 들어서는 경우에 팔억 팔천만 원. 항상 이 문제는 두 개의 금액을 주게 돼 있어요. 들어섰을 때 얼마, 들어서지 않으면 얼마 이렇게 준다는 거죠. 그럼 문제를 풀 때는 무조건 큰 금액에서 작은 금액을 빼요. 차, 차 빼는 거예요. 뺍니다. 그럼 얘는 팔억 팔천만 원이니까 만 원은 치지 마시고요. 팔팔공공공에서 육육공공공을 빼면 이이공공공이 남는다고요. 이억 이천만 원. 절대로 얘를 내 자리를 더 치지 마세요. 안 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차액을 구했죠. 여기다 곱해요. 뭘 곱하냐면 안 될 확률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개발되지 않을 확률을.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이 내용을 제가 삼십이 회차에 설명을 드려봤는데 의미가 없어요. 이 문제를 이렇게 연습을 해나가면 돼요. 영 점 육을 곱해요. 그럼 계산기가 사랑스럽게 속삭입니다. 일삼이공공이라고 속삭여요. 그럼 이 금액을, 이 금액은 일 년 뒤 금액이란 말이에요. 지금 일 년 후 금액이니까. 그때 요구 수익률이 얼마인지 확인하는 거예요. 이제 십 퍼센트 할인율이라고 얘기를 해준 거죠. 수익률. 그럼 지금 이 금액이 십 퍼센트가 붙은 금액이란 얘기예요. 백십 퍼센트 된 금액이란 얘기죠. 그럼 원래 금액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일 점 일로 나눠주시면 돼요. 곱한 것으로. 그럼 얘가 오 퍼센트면 일 점 영오로 나누면 되죠.
백오 퍼센트 된 금액이니까 백오 퍼센트로 나눠주는 거예요. 얘가 십오 퍼센트면 백십오 퍼센트 된 금액이니까 일 점 일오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되셨죠? 지금은 한 번만 나누는 이유가 뭐죠? 한 번, 일 년 뒤 금액이니까 한 번만 해주는 거예요. 그럼 얘를 딱 나누는 순간 일이공공공이 나와요. 일, 이로 나와 있는 건 삼 번밖에 없죠. 일억 이천만 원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한 문제를 더 풀어볼게요. 그래서 이때 엠엠으로 뭐만 기억하시면 되냐면 정보가치의 계산은 차, 안됨, 할인. 그러니까 차를 사러 갔어요. 안 된대요. 뭐가 안 돼요? 할인이 안 된대. 그래서 순서대로 큰 금액에서 작은 금액을 빼고 안 될 확률을 곱해주고 할인율을 적용해 주는데 오 퍼센트면 일 점 영오로, 십 퍼센트면 일 점 일로, 이십 퍼센트면 일 점 이로 나눠주시면 돼요. 얘가 일 년 뒤 금액이면 한 번만 나누면 되고 이 년 뒤 금액이라고 하면 두 번 나눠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복합 쇼핑몰 개발 사업이 진행된다는 정보가 있다. 다음과 같이 주어진 조건 하에서 합리적인 투자자가 지불할 수 있는 이 정보의 현재 가치. 저는 실제로 이 문제를 읽었잖아요, 여러분. 이 문제 읽는 거 아니에요. 그냥 딱 정보 가치를 물어봤구나. 그럼 차, 안됨, 할인만 뽑아내는 거예요. 자, 풀어볼게요. 이 년 후 금액이래요. 얘는 몇 번 나눈다고요? 두 번을 나눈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돼요. 개발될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면 개발되지 않을 확률도 오십 퍼센트이겠네요. 아, 영 점 오를 곱하겠구나. 안됨까지 된 거예요. 할인을 두 번 한다까지도 됐죠? 그럼 두 금액이 주어져 있겠네요. 큰 금액에서 작은 금액을 빼요. 육억 오백만 원이면 육공오공공이죠. 마이너스 삼공이오공을 하면 삼공이오공이 나와요. 그럼 곱하기 안 될 확률 영 점 오를 곱했고 나눠주죠. 요구수익률 얼마인 거 확인하고 십 퍼센트니까 이제 십 퍼센트니까 얼마로? 일 점 일로 나누는데 한 번 나누는 게 아니죠. 이 문제의 포인트는 두 번. 왜? 이 년 후 금액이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나눠주시면 계산기가 사랑스럽게 역시 속삭이네요. 일이오공공이라고. 그럼 일이오공공의 배열로 되어 있는 건 오 번밖에 없죠. 답이 오 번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정보가치 계산은 정말 쉬워요. 뭐만 하면 된다? 차, 안됨, 할인만 기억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네, 정보가치 계산 문제 반드시 풀어야 되는 문제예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